대한민국 공군의 시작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 미국 캘리포니아의 작은 도시 윌로우스시에 한인 비행학교가 문을 열었습니다. 백 년 전 한국도 아닌 이국 땅에 임시정부가 비행학교를 세운 이유가 뭘까요? 윌로우스 한인 비행학교가 세워지기 일 년 전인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삼 일 중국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됩니다. 그리고 이듬해 삼월 공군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캘리포니아 윌로우스에 비행학교를 설립하게 됩니다. 중요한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노백린 장군입니다. 당시 임시정부 국무총장, 지금의 국방부 장관직을 맡고 있던 노백린 장군이 가장 먼저 하늘에 주목했다고 해요. 육군, 해군이 강력한 것에 비해서 공군력은 현저히 떨어지는 것을 일찍이 파악한 노백린 장군은 독립의 중요한 열쇠는 하늘이라고 비행학교 설립을 구체화하기 시작합니다. 라이트형제가 비행기를 개발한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천구백삼 년이에요. 그리고 비행학교가 설립된 게 천구백이십 년, 고작 십칠 년 사이에 비행기가 얼마나 발전했을까요? 그때까지 우리나라는 비행기조차 보유하고 있지 않았던 시기입니다. 비행학교가 문을 연다고 해도 비행기 필요하죠. 활주로, 그 활주로를 만들 땅도 필요하죠. 훈련생들 교육하는 비용도 필요하죠. 어마어마한 재정이 필요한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실현됐을까요? 당시 상황을 설명해 주실 분을 제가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
상당히 원대한 꿈을 이제 꾸고 계셨고 상당히 크게 이거 그림을 그리셨습니다. 최소한 비행기 다섯 대, 그리고 뭐, 어, 이제 한 기수에 훈련시키는 어, 생도들의 사이즈도 규모도 수십 명 현실화 시키려고 그러면은 한 오만 달러 정도 필요했어요. 당시에. 지금 돈으로 계산하면 이백 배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천만 달러 정도 이제 필요한 거죠. 지금 한화로 한 백이십억, 어, 당시에 임시정부의 초대 국방장관인 노백린 장군께서 상의를 하셨습니다. 어, 그 당시에 캘리포니아에 있는 재미동포 사회에 남가주, 남캘리포니아, 북캘리포니아 이걸 다 합쳐가지고 불과 천 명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이제 일반인들은, 어, 참 살기가 힘들었죠. 어, 당시 돈으로 뭐 오 달러, 뭐 어떤 분은 뭐, 어, 뭐 이 달러 이렇게 기부를 하셨, 십시일반으로 그 천 명이 거의 예외 없이 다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게 노백린 장군의 추진력과 김종림 선생의 자금으로 윌로우스 한인비행학교가 문을 열었는데요. 당시 신문에 이런 광고가 났다고 합니다. 비행학교 개교시, 비행학교 생도의 집합, 비행가 양성사 광고, 기사를 접하고 조국 독립을 염원하는 스물네 명의 청년이 윌로우스 한인비행학교를 찾았습니다. 이들 중 기량이 뛰어난 세 사람이 있었는데요. 윌로우스 핵심 인물 삼 인, 박희성과 이초, 이용근이었습니다. 먼저 박희성은 황해도 해주 출신으로 비행술을 배워서 독립전쟁을 준비해야겠다는 일념으로 미국으로 건너가 비행술을 배웠다고 해요. 윌로우스 비행학교가 문을 닫게 되자 미국 민간 비행학교에서 비행훈련을 계속했는데요. 천구백이십일 년 사월 십일 조종사 자격시험을 보던 중에 기체사고로 삼백 피트, 구십 미터 높이에서 추락하는 끔찍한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이때 기적적으로 탈출에 성공해서 목숨은 구했지만 사고 후유증은 평생 그를 괴롭혔다고 합니다. 다시 시험을 봐서 같은 해 칠월 칠일 국제항공연맹으로부터 조종사 자격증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육군 비행병 참위, 지금의 소위 계급에 해당하는데요. 이때 같이 조종사 자격증을 받은 이용근과 함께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비행장교 일 호가 탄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박희성은 그토록 열망하던 조국의 독립을 보지 못하고 비행사고 후유증으로 고생하다가 천구백사십일 년 눈을 감게 됩니다. 에버그린 공동묘지에 안장되지만 정부와 공군의 노력으로 지난 이천십 년 십일월 그의 영현을 국립대전현충원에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물 이초. 이초는 윌로우스 비행학교가 개교하기 전인 천구백십구 년 팔월 미국 민간 비행학교인 레드우드 비행학교에 입학해 비행술을 배웠는데요. 비행기술 과정을 구 개월 만에 마치고 바로 윌로우스 비행학교 부교관으로 비행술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윌로우스 비행학교는 개교 일 년 만에 문을 닫게 되는데요. 이초는 학교가 문을 닫은 뒤에도 계속 공군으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미국 특무부대에 선발돼 입대했고 천구백사십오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한인들과 한반도 침투작전인 네코작전에 참가했습니다. 군사훈련을 받은 독립군이었던 이초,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박희성과 함께 일 호 비행장교 이용근, 천구백십육 년 미국으로 망명했는데요. 한 집안의 가장이자 교사였던 이용근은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했는데요. 퇴근하면서 제자를 시켜서 집을 잠시 떠나겠다는 말을 남긴 채 미국으로 떠났다고 합니다. 황망히 가족을 떠난 가장을 기다리면서 아내는 무려 팔 년 동안 매일같이 저녁상을 차려놓고 남편이 돌아오길 기다렸다고 합니다. 이용근 역시 조국 독립을 위해 비행술을 배우게 되는데요. 레드우드 비행학교 과정을 마치고 윌로우스 비행학교에서 교관으로 비행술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이후 박희성과 함께 비행장교로 임명되지만 윌로우스 학교가 문을 닫은 뒤 그의 행적에 대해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가족의 증언을 들어보면 집을 떠난 그가 팔 년 만에 집으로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용근이 돌아온 뒤로 일본 경찰의 감시가 심해져서 야반도주를 수없이 했다는 가족의 증언으로 유추하자면 고국으로 돌아와서도 독립운동과 관련된 일을 하지 않았나 짐작됩니다. 하늘에서 조국 독립을 꿈꾸던 비행학교가 어쩌다가 조용히 역사에 묻히게 됐을까요? 그건 천구백이십 년 십일월 캘리포니아 윌로우스의 날씨와 큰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홍수입니다. 아까 비행학교 재정지원을 김종림 선생이 했다고 했잖아요. 추수기를 앞두고 대홍수가 나면서 큰 피해를 입게 됐다고 합니다. 그렇게 후원이 중단되면서 비행학교는 어쩔 수 없이 문을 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활동 한번 제대로 하지 못한 비행학교, 모두에게 잊혀진 이들이 어째서 대한민국 공군의 뿌리가 되는 걸까요? 공군 관계자를 만나고 왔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미주 지역 애국지사들의 재정적 도움을 받아서 설립했던 윌로우스 한인 비행학교가 우리 대한민국 공군의 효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시월 일일 국군의 날 행사에서 윌로우스 비행학교가 대한민국 공군의 뿌리라는 점을 명백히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머나먼 타국에서 시작된 공군의 역사, 그 시작이 조국의 독립을 염원하던 젊은 청년들의 헌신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하니 그분들의 숭고한 희생의 무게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잊고 지내는 역사지만 이번 영상을 기회로 국군의 날 칠십이 주년을 계기로 그분들의 열정과 희생을 새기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군에 관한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군금해, 다음 시간에는 더 신박한 궁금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군에 관해 궁금한 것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무엇이든지 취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